비스프리모듈러의 혁신적인 직사각 밀폐용기를 찾고 계신가요? 이 제품은 뛰어난 밀폐력과 modular 디자인으로 식품을 신선하게 유지하는 데 최적화된 선택입니다.
Artlist.io.
견고한 락앤락 특유의 이중 밀폐 시스템이 냄새와 습기를 완벽하게 차단하여 냉장고 속에서도 음식의 신선함이 오래 유지됩니다. 깔끔한 직사각 형태는 공간 활용도를 높여주어 여러 개를 쌓거나 나란히 배치하기 쉽습니다. 투명한 소재로 내용물 확인이 간편하며 세척도 간편해 위생적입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가정은 물론 사무실, 캠핑 등 다양한 상황에서도 활용도가 높아 실용성과 편리함을 동시에 누릴 수 있는 최고의 선택입니다. 지금 바로 이 modular 밀폐용기로 식품 저장의 새로운 기준을 경험해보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